안녕하세요. 백여사예요. 길었던 명절 연휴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요? 기름으로 찌든 몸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항산화 작용에 꽃인 양파 피클을 소개합니다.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필요한 재료들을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준비한 채소들을 먹기 좋게 자른 다음 한 곳에 담아주세요. 깊은 볼이나 깊은 반찬통에 담아주세요. 이제 양념만 넣어주면 끝이에요. 매실 액기스 두 스푼 반, 간장 오백 밀리리터, 식초 이백 밀리리터. 백여사는 새콤한 걸 좋아해서 많이 넣어줬어요. 새콤한 맛은 입맛에 따라 가감해주세요. 그리고 설탕 일곱 스푼 넣어주세요. 양념을 고루고루 잘 섞어주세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셔야 해요. 설탕이 잘 녹았다면 완성입니다. 바로 먹어도 괜찮지만 하루 정도 숙성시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양파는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알리신을 함유하고 있어 항산화 작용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백여사표 새콤짭짤한 양파 피클로 입맛과 몸을 가볍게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